세 명의 친구가 카페에서 만났어요. 흑백 록시, 평범한 캐리, 무지개 몰리.
Yeah.
얘들아, 가자. 이리 와.
Huh?
너는? 미안, 캐리. 우리 코 밴드를 붙여야 돼. 좋아, 이제 가자. 오늘은 청소의 날이에요. 캐리, 산책하러 가자. 아직 청소가 안 끝났어.
음.
도와줄게. 우린 모든 걸 빨리 정리할 수 있지. 여기는 흑백. 색깔은 여기.
아.
다 됐어. 내 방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? 맘에 들어?
Wow.
Yeah.
응, 너무. 초콜릿 시리얼과 우유. 흑과 백, 다른 건 없어. 내 접시엔 무지개 모든 색이 들어가야 돼. 됐다. 좋은 아침, 얘들아.
호.
안녕, 캐리. 내 아침 나눠줄게.
Huh?
나도 줄게. 배고파. 으.
흠.
괜찮아?
Hmm.
맛있다. 아니. 역겨워.
흠.
애들 갔나?
음.
드디어 내 샌드위치. 의자가 부러졌어. 어떻게 고치지? 알아. 아, 가시.
Oh.
내게 줘. 아야. 줘봐. 가시가 박혔네. 전문가가 필요해.
호.
어떻게 도와드릴까요? 저희 다 가시에 박혔어요. 이게 그렇게 복잡한가요? 빨리 끝낼게요. 거대한 가시잖아? 이건 재앙이야. 우와, 어떻게 저러지? 거의 다 돼가. 그림 완성이다.
아.
Hmm.
마음에 들어? 어떡해, 색이 다 떨어졌어.
음.
걱정 마, 특별한 패니팩이 있어.
음?
폼종이를 눈동자 조각으로 자르고 붙여요. 지퍼를 더해서 폼종이 가방을 만든 뒤 벨트 리본을 붙일게요. 새 컬러링 종이 완성! 우와, 고마워, 록시. 천만에.
음.
사진을 수정할 거야.
여기. 어, 포토샵 도와줄게. 색 더. 안 돼, 내놔. 아니, 흑백으로. 색으로. 흑백. 그냥 가야겠다. 카메라에 문제가 있는데. 이게 훨씬 낫네. 안 돼, 색 많이. 흑백으로. 원본으로 하자. 여러분, 어떤 게 좋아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 트위스트 하자. 체스.
Huh?
어디로 가지? 이 퍼로 옮겨.
Hmm.
내 루크는 어때? 어떡하지? 무슨 일이야? 귀걸이를 잃어버렸어. 찾을 수 있을 거야. 여기 없고 여기도 없어. 이상하네. 여기도 비었고. 귀걸이를 못 찾았지만 다른 게 있어.
Whoa.
펠트 하트를 구슬로 장식하고 구슬과 리본끈을 넣은 뒤 큐빅으로 장식하고 고리를 붙이세요.
Wow.
고마워, 몰리. 엄청 빛나. 하지만 다른 건 어딨지? 안 돼. 왜 속상해? 귀걸이를 잃어버렸어.
Ah.
찾아볼게. 없고
Huh?
없네.
Hmm.
텅 비었어.
Hmm.
미안, 귀걸이를 못 찾았어. 대신 내 거 가져.
Wow.
고마워, 록시. 여기 귀걸이잖아.
Oops.
몰리, 사탕 줄까?
Oh.
흰색? 어, 생각난 게 있어. 알록달록한 가방에 사탕을 넣을 거야.
Huh?
낚싯줄에 구슬을 꽂고 단단하게 하세요. 모서리를 연결하고 손잡이를 더해요. 무지개 마법으로 무지개 사탕이야.
Wow.
배를 넣으면 어떨까? 한번 해볼게. 배가 사탕으로 변했어. 또 뭘 바꿔볼까? 콘! 이런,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야? 사탕이야. 적어도 맛은 있겠네. 내가 산 것 좀 봐. 와! 그리고 색. 멋지다. 가방만 남았는데. 재밌게 볼게. 천 페인트로 가방에 색을 입혀요.
우와, 해봐도 돼? 나 줘. 안 돼. 가방은 내가 가질 거야. 내가 좋아하는 립밤.
Hmm.
흑백이야. 좋다. 케이스에서 이오에스 립밤을 꺼내요. 반으로 나누어 화장 색소를 넣고 녹이세요. 틀에 부어 굳히고 케이스를 흑백으로 칠한 뒤 큐빅으로 장식할게요. 우와, 멋져! 안녕, 머리하고 싶어요. 음. 알아서 해줄게. 됐다.
와우.
고마워. 록시, 안녕? 어떻게 할래? 덜 지루하게 하고 싶어. 놀라운 생각이 있어. 준비됐어?
아.
어떤 거 같아? 넌 마술사야. 고마워. 캐리, 최고의 스타일리스트야. 후회하지 않을 거야. 시작할게. 나처럼 무지개 스타일이 필요해.
Huh?
아니, 흑백. 나처럼. 무지개, 흑백. 내가 잘할 수 있어. 내가 더. 저런. 너 머리.
Huh?
무슨 문제야? 여기 무지개야. 파티가 곧 시작인데 아직 준비가 안 됐어.
Hmm. Whoa.
알겠다. 색종이 마법. 우와, 묘기를 부렸어. 콜린이네. 열어줄게. 안녕, 널 위한 선물이 있어. 무지개 초커.
Wow.
고마워.
Hmm.
파티에 뭘 입고 가지? 어, 너무 좋아.
Wow.
안녕, 준비됐어. 이봐, 록시. 이거 너 주려고. 우와, 진짜 예뻐. 고마워.
아.
파티다. 준비해야 돼. 서둘러야겠어. 늦었어. 드레스, 타이즈, 신발.
빨리 가자. 안녕, 얘들아. 모습이... 뭐 문제 있어? 새로운 액세서리. 난 초커가 없어.
Hmm.
걱정 마. 이 초커는 널 위한 거야. 반인치 플라스틱을 링에 넣고 스냅으로 고정한 뒤 초커를 더해요. 체인을 붙이세요. 고마워, 얘들아. 너흰 최고야.